Beautiful job in Hawaii, Commander. I know you have your heart set on seeing the beach at Waikiki, but we have new business in St. Louis.
The heart of Missouri is now the beating breast of all our ground control operations for the country. We'd be in sorry shape without her. The problem is that Yuri and his psychic corps have dropped another psychic beacon in the town.
I never wanted to send you in against our own citizens. But those psychic beacons are turning upstanding Americans into Soviet-controlled killers. Move fast, move wisely. And try not to hurt any of my constituents. All right?
Unfortunately, you may have to. Tanya's strike team is in place and standing by, but we can't tell how long they can go before the beacon takes its effect on them. One moment, Commander.
Oh, she's not kidding, Commander. If we don't move fast enough, we'll all become slaves to Romanoff and his slimeball Yuri. Do you understand what I'm saying? There's nothing worse for a soldier than losing her mind. We're trusting him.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원격 지휘 장치 접속 완료.
점호.
자, 가자. 금방 갑니다. 자, 가자. 이거 신나는데? 이거 신나는데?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자, 가자. 이거 신나는데? 어디가 목표죠? 어디가 목표죠? 어디가 목표죠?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어디가 목표죠? 어디가 목표죠? 이거 신나는데? 이거 신나는데? 이거 신나는데? 어디가 목표죠? 출동합니다. 어디가 목표죠? 어디가 목표죠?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합니다, 대장. 짜잔! 금방 갑니다. 짜잔! 이거 신나는데? 자, 가자.
한판 사주 경계 철저.
구조물 점령.
엔지니어링 갑니다.
하늘 야, baby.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합니다, 대장. 신나는데. 오케이. 출동합니다, 대장. 야, baby.
이건 나밖에 지금 갑니다.
어디로 갈까요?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합니다, 대장. 금방 갑니다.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합니다, 대장. 오케이. 야, baby. 짜잔! 출동합니다, 대장. 어디가 목표죠? 야, baby. 금방 갑니다. 출동합니다, 대장. 자, 가자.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자, 가자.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출동합니다, 대장. 어디가 목표죠? 대장. 출동합니다, 대장. 오케이. 자, 가자. 야, baby. 오케이. 자, 가자. 가자. 어디가 목표죠? 야, baby.
1차 목표 달성.
갑니다. 어디가 목표죠? 어디가 목표죠? 금방 갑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나는 소련군의 명령에.
한판 하자고요.
여기가 어디야?
어디가 오케이.
유닛 손실.
이거 신나는데.
나는 소련군의 명령에.
신나는데.
여기가 어디야?
유닛 손실. 통신이 들어옵니다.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함정 준비.
Commander, we think you're going to like this one. It's Einstein's prism tech on wheels. Boys at the lab call it a prism tank. Careful not to burn yourself.
출동 준비 진격.
유닛 손실.
네, 이동합니다.
유닛 손실.
예. 오케이. 으시시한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오케이. 한판 붙어볼까? 전진 출동. 한판 붙어볼까?
유닛 손실.
Yes, sir. 진격.
유닛 손실.
Unit reporting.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유닛 손실.
핵 전투복으로 무장한 병사들입니다. 넓은 지역을 방사능으로 오염시켜 보병이나 경장갑 차량이 통과할 수 없게 만듭니다. 건설 완료.
점호 전진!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함정 건조 완료.
Yes sir! 위치 확보. 네, 이동합니다. 예? 오케이. 예? 갑니다. 점호. 예? 으시시한데? 점호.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예?
유닛 손실.
유닛 준비 완료. Yes sir! 진격! 어떻게 하지?
건설 완료.
물론이지.
유닛 손실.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한판 전진! 사주 경계 철저. 한판 전진! 사주 경계 철저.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훈련 중. 대기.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Yes sir! 점호 사주 경계 철저. 사주 경계 철저. 출동 준비 완료. 그런 일은 기본이지.
시킬 일이 있어요? 어디가 목표죠? 어디가 목표죠? 자, 가자. 금방 갑니다. 어디가 목표죠? 언제든지요, 대장. 어디가 목표죠? 자, 가자. 출동합니다, 대장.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건설 중입니다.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사주 경계 철저. 출동 준비 완료. 가자. 출동 준비 완료. 준비. 할 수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속보로 일병. 출동 준비 완료. 전진! 전진!
구조물 점령. 건설 완료.
어디로 갈까요? 이동합니다. 위치 확보. 발사구역 확인. 진격. 공격 개시.
속도 양진. 전진. 위치 확보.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준비 완료. 발사구역 위치 확보. 접근한 발사구역.
유닛 승진.
돌격. 사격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발사구역. 좋습니다. 접근한다. 공격 개시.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Yes, 공격 개시.
유닛 승진.
좋습니다. 위치 확보. 이동합니다. 전진.
유닛 손실.
좋습니다. 네, 이동합니다. 전진. 전진.
유닛 생산 완료.
공격 개시. 공격 개시.
유닛 승진.
속도 양호. 사격 준비 완료. 진격. 좋습니다. 공격 개시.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준비 완료.
유닛 승진.
진격. 전진. 좋습니다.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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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확보. 완료. 진격. 좋습니다. 전진. 속도 양호.
유닛 생산 완료.
전진.
유닛 손실.
유닛 준비 완료. Yes, sir. 전진. 진격. 전진. 좋습니다.
구조물 포기. 유닛 손실. 유닛 손실.
Unit report. 사격 준비 완료. Yes, sir. 진격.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준비 완료. 진격.
유닛 생산 완료.
좋습니다.
판을 어디서 오케이.
준비. 사주 경계 설정.
시킬 일이 있어요? 목표죠? 금방 갑니다.
유닛 손실.
대장. 출동합니다, 대장. 언제든지요, 대장. 어디가 출동합니다, 대장. 나는데.
건조 완료. 함정 준비.
Yes, 전속 전속.
Yes, 이동. Yes, sir. 진격. 유닛 준비 완료.
엔지니어링 갑니다.
출동 준비 완료. 발사구역 확인. 좋습니다. 공격 개시.
시킬 일이 있어요? 갑니다. 나는데.
Unit reporting. 유닛 준비 완료.
어디가 목표죠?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합니다, 대장. 오케이. 금방 갑니다. 야, baby.
엔지니어링.
금방 갑니다. 오케이. 이거 신나는데. 신나는데.
함정 준비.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유닛 승진.
완료.
위치 확보.
판을 어디서 벌리는 거지?
출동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진격. 전진.
언제든지요, 대장.
유닛 준비 완료. 접근한다.
엔지니어링.
유닛 준비 완료.
언제든지요, 대장.
엔지니어링.
한판 하자고요.
이건 나밖에 못합니다. 함정 건조 완료. 함정 항행 메인 엔진 가동. Yes, sir.
Yes, sir. 좋습니다. 사격 준비 완료. 확보. 속도 양호. 위치 확보. 네, 이동합니다. 전진. 위치 확보. 진격. 공격 개시. 위치 확보. 사격 준비 완료.
미션 성공.